인천의 한 아파트 지하 주차장. 양팔을 붙들린 남성이 바닥으로 내던져지고 한 남성이 야구방망이를 들어 넘어진 남성을 수차례 내려칩니다. 달아나려고 하자 몇 차례 더 폭행한 뒤 차에 태워 주차장을 빠져나갑니다. 피해자는 100만 구독자를 보유한 유명 게임 유튜버 수탁. 납치범은 중고차 매매업자 20대 A씨와 그의 지인 B씨였습니다. 납치 직전 피해자 신고를 받고 출동했던 경찰은 범행 차량을 추적해 사건 발생 4시간 만에 충남 금산에서 A씨와 B씨를 현행범으로 체포했습니다.
죽일 거면 그냥 안 아프게 죽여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돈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뭐 이렇게 얘기하다가 얼마가 흘렀는지 모르겠지만 앞에서 차량 라이트가 비춰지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차였던 거죠.
검찰은 피해자가 차량 계약금 등을 돌려달라고 요구하자 납치범들이 돈을 노리고 암매장 계획까지 세운 걸로 보고 또 범행이 성공할 경우 1억 5천만 원 이상의 금품을 받기로 하고 이들을 도운 남성도 추가로 검거해 재판에 넘겼다고 검찰은 밝혔습니다.